특강 시작합니다.
아, 네.
박수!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제 좀 오늘 좀 길게 하려고 했더니 오늘 길게 분위기상 길게 못할 것 같으니까 여러분 영어가 안 느는 친구들의 특징.
아, 하셔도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면 예, 거꾸로 여러분 영어가 늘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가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제 전에도 이제 특강 많이 했잖아요.
음,
제가 원래 이제 좀 긍정적이고 희망적이고 동기부여 되는 거 하는데 오늘은 조금 이렇게 안 느는 특징들을 여러분과 해당 안 되겠지만 한번 제가 읊어 드릴게요.
음. 아, 이거 중요한 강의입니다, 이거. 예,
그래서 제가 15개 갖고 왔거든요. 여러분이 한번 체크해 보세요. 그래서 본인한테 혹시 해당되는 게 있는지 한번 셀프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반성도 또 할 게 있어요. 알았죠? 자,
<laughs> 자, 첫 번째. 자, 자신에 대한 믿음이 없다. 이거 이제 상담하다 보면 자신이 할 수 있을까요?
음.
뭐 계속 그래요. 그러면 옆에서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You can make it 해도 이게 끝까지 자신감이 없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나는 안 돼라는 의지가 너무 강한 사람이야.
네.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근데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신에 대한 믿음이 일단 있어야 돼요.
음, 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전문가에 대한 믿음이 좀 부족해요. 그러면 옆에서 전문가들이 이렇게 있잖아.
음,
있는 이유가 있거든요.
예.
저희가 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럼 믿으면 돼.
안 믿고 뱀눈만 뜨어. 이게, 음,
믿고 그냥 하란 대로만 따라오면 되는데, 이런 분들이 좀 의심하고 좀 믿음이 부족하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네.
저도 그거 알아요. 이게 수강생 될 사람과 안 될 사람은 전화 통화나 들어보면 알아요.
그렇죠. 네.
목소리가, 아, 얘는 좀 이상한 애다. 뭐, 예, 딱 있어요. 예, 그 다음,
자, 그 다음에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꾸준히 못해요. 꾸준히 하지 못한다. 그래서 시작하고 난 다음에 한 3일 하고 난 다음에 저 느는 게 없어요. 일주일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아무것도 못 느끼겠어요.
아이고,
심지어 뭐 한 달, 여러분 저는 석 달을 보거든요. 일단 3개월은 가야 되거든.
음,
근데 우리 안 느껴지잖아요. 영어 공부하다 보면 안 느껴지는 게 당연하거든. 그런데 이걸 못 가죠. 그러니까 그만두죠. 네.
꾸준히 해야 된다.
맞습니다.
보고,
자, 그런데 여러분 꾸준히도 안 하지만 4번 보면 열심히도 하지 않아요.
<laughs>
아, 그러니까 열심히, 그러니까 이게 상담하다 보면 제가 열심히 할게요 그러거든요.
음,
그러면은, 아, 열심히보다는 그냥 꾸준히 하셔야 돼요. 그러면, 아, 저 열심히 할 거예요. 그러면 진짜 열심히도 안 해요.
아이고,
아, 그러니까 이제 강조점을 제가 도에다 찍은 거예요. 여러분 열심히 하는 것이 좀 꾸준히 가면 좋을 텐데 열심히도 안 합니다.
음,
네. 그리고 요것도 여러분 보세요. repeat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하다 말다를 계속 반복해요.
음,
그러니까 하다가 그만둬, 그러면 다시 도루묵 되거든요. 하다가 말다 하면 도루묵 되거든요. 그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도루묵이에요.
음. 말짱 도루묵이네.
말짱 도루묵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통장에 남아있는 잔고가 아니에요. 영어 실력은.
음,
통장은 잔고는 안 쓰면 남아있지만 영어는 떨어집니다.
음.
영어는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다가 아, 나 좀 힘들어, 좀 쉬어야지 그러면 쉬고 있을 때 이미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다시 돌아가거든요. 하다 말다 반복을, 이 반복의 텀도 좀 짧아야 되는데 하다가 길게 쉬고 또 이렇게 한번 해볼까 이런 거를 반복한다는 거죠.
그리고
네, 안 하는 이유도 많고 변명도 많아요.
맞아, 맞아.
안 하는 이유가 무진장 많아. 뭔가 하려고 그러면 무슨 일이 생겼어요. 뭐 어째요? 뭐예요? 아니 그냥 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러게 말이야.
네, 그래서 저는 나이키 Just Do It 되게 좋아해요. 아, 그냥 해.
어,
뭐 이렇게 이유가 많고, 사실 여기서 이제 덧붙이면 계획도 많이 세우고, 계획 엄청 세웁니다. 계획 세우고 그걸 계획 세우고 지쳐갖고 안 해요.
<laughs> 맞아.
네, 계획 세우다가 끝난 거야 그냥.
음,
아, 이제 오늘 계획 세웠으니까 내일부터 해야지. 그럼 오늘 했으면 되잖아. 근데 안 하는데도 이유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변명도 많고. 네.
넘어가 볼까요, 또?
네.
와.
영어가 우선순위 없어요. 말로는 있어요. 말로는 제가 영어 해야 돼요. 그러는데 보면은 우선순위에서 밀려나 있어요.
음,
그러니까 1순위, 2순위, 3순위도 아니야. 그런데 영어를 하고 싶대.
음.
근데 뭐 4순위, 5순위, 6순위 그걸 우리가 어떻게 다 챙깁니까?
그러게 말이야.
그러니까 1순위, 2순위에는 있어야 영어를 좀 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보면은 먼저 본인이 챙기는 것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영어가 밀리죠. 말로는 있어요. 이게 말로만 하는 게 아쉽습니다.
음,
그래서 you gotta walk the walk, talk the talk 이렇게 표현이 있거든요. Walk the talk.
음, 음,
그래서 you have to walk the talk. 그냥 말한 거를 걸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실천에 옮겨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다.
음, 음.
여러분 뭐 좀 공감하시고 계시나요 지금? 네.
좋습니다. 별풍선도 터지고.
네, 여덟 번째 여러분 너무 조급해.
예.
그러니까 너무 일찍 뭔가 이 영어 공부하게 되면 여러분이 맘 먹고 하는 건 알겠는데 막 이제 금방 될 것 같거든요. 안 돼요.
음,
미안하지만 it takes time. 시간 엄청 걸려요.
음,
지금 김대영 원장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우리 김현주 선생님도 그렇고 아, 영어 공부하는데 많이 투자했어.
음.
조바심 내지 말고 조급하게 갈 필요 없고 시간이 걸린다는 걸 인정을 해야 되는데 너무 급하니까 이해는 해요. 근데 너무 급해. 그러다 보니까 안 되죠.
오늘 명언이 팍팍 터진다. 예, 좋습니다.
네.
그죠? 예.
9번 가겠습니다. 시간이나 돈 투자에 인색합니다.
그러게 말이야.
아, 진짜 그래. 이것도.
음.
일단은 여러분 시간 써야 되잖아요. 근데 같은 시간은 주어진 거잖아요. 똑같이. 그죠? 근데 시간 쓰는 것도 인색하고요. 별로 쓰지 않아요. 그리고 아, 필요하면 돈 써야 되잖아. 그러니까 강의 돈도 해야 되고 좀 필요하면 좀 써야 되고 책도 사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무료를 찾아.
그러게 말이야. 너무 공짜 좋아하면 여러분 나중에 딱 그만큼밖에 못 커요.
아니 정말로요. 그래서 쓸 때는 써야 되는 거죠.
음, 음.
여러분 낭비하라는 게 아닌데 잘 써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너무 안 쓰고 어떻게 하면은 너무 무료로 너무 그것만 찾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그거 찾느라고 시간 다 가겠어요.
무료도 좋은데요. 돈도 써보세요. 그러면 또 의미가 달라져. 예, 그죠?
네, 그만큼 의미가 있습니다. 네.
음,
그 다음에 요거 감사함이 없고 불만이 더 많다.
아,
이것도 제가 영어 안 느는 사람들의 특징은 어떻게 보면 부정적인 사람들이지. 그러니까 투정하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배우고 있는 거, 내가 좀 늘고 있는 거 알아가는 거에 좀 감사하면은 재밌고 또 더 하고 싶고 이런 말도 좀 생길 텐데 안 되니까 알겠어요.
음, 음,
그리고 뭐 이거 해도 소용이 없는 것 같고 막 너무 어려워요, 힘들어요, 이렇게 불만이 쌓이고 외울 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부정적으로 하니까 여러분 조금만 더 감사하면서 긍정적인 마음으로 영어를 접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자, SNS나 블로그 된 광고에 혹하다. 이거 왜 얘기하냐면 여러분, 제가 불편한 진실 하나 얘기할까?
음, 예,
강사가 다 똑같은 강사가 아니야.
아,
선생님의 퀄리티들이 다 달라.
음.
그런데 여러분은 이제 그 블로그나 그 현혹된다고요. 보니까 광고에. 저는 사실 광고를 못하는 사람이라.
예, 우리 다 못해요.
예. 우리는 진짜 <laughs> 못해요.
근데 광고 잘하는 사람들이 말을 잘해. 그래갖고, 저, 백모 씨처럼 말을 잘해. 아무튼, 저희, 나는,
그래서 이제 문제는 저렇게 혹해서 정말 광고처럼 귀가 막 빡 트이고 이미 막 단기간에 나오고 그러면 너무 좋겠으나 아까 좀 말씀드렸죠.
음, 음, 음,
그거는 좀 힘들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광고 혹해서 좀 아쉬운 거는 돈을 또 엄청 써. 여기는 인색하지 않아.
음.
음,
거기는 또 막 써요. 또, 막 써.
여기는 막 써.
이게,
그러다 여기 와서 한번 좀 한번 써보면 안 될까 그러면 쌤, 돈이 없어요.
음, 아.
이러니까 내가 할 말이 없지.
내 전에 그 얘기 가끔 했어요. 어떤 여강사가 나보고 등산을 가지. 그래서 갔는데 그 여자가 여기 유튜브 요란한 여자거든.
네.
근데 나중에 아니 왜 나 같은 아저씨랑 등산을 가자는 거예요? 그랬더니 나중에 내가 세븐 어떻게 가르쳐요? 이러는 거예요.
팁을 얻으려고.
세븐 비법 없잖아요. 아, 수강생이 안 모여서 걱정. 그러니까 지도 알아.
그러니까.
근데 세븐 비법이 있어. 막 거기 떠들 때 보면 뻥순이야 뻥순이.
아, 그러니까 이게 사실 토익 파트 7의 비법이라는 게 어디 있습니까?
<laughs>
토익 파트 7에 사실 잘 읽어야 되고 빨리 읽어야 되고, 네, 아이디어 딱 해가지고 독해 잘 돼야 되죠.
음, 음.
솔직히 말하면.
그러게요. 뭐, 그 기본 요새도 독해 어려워요.
네, 그러니까요.
지금 시간도 좀 그렇고. 그래서 좀 지금 이 말이 멋있는 말이에요. 광고에 너무 혹하지 마세요. 약간 우리 광고 못하는 거는 반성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예, 예, 예.
<laughs> 진짜 마케터가 아니니까 we are teachers, right?
좋습니다. 아, 리차드 도와주고 고마워. 오늘 저 친구들이 많이 왔어. 예, 좋습니다. 자, 예.
자, 12번째는요. 네. 쉽게 실망한다.
음,
그러니까 비슷한 얘기긴 한데 너무 안 느니까 실망하는 거 알겠지만 얘는 실망하지 말라는 의미예요.
음,
처음에 안 늘고 좀 오래 공부해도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간다는 거 다 아는데 안 될 때 실망하지 말고 아는 것에 여러분이 기뻐하라 이런 거죠.
음, 음,
그러면 실망할 거 생각하면 아유, 25년 30년 공부한 저도 실망할 거 많을걸요?
음,
왜냐면 지금도 모르고 지금도 실수하니까. 근데 그렇게 안 한다고요.
음,
그러니까 괜찮아, 영어는 우리 거 아니니까 우리말 아닌데 뭐 그러면서 실수하면은 you gotta learn from mistakes. 그러면 되고 이러면서 실망할 필요가 없다.
음,
모르는 건 당연하다. 오케이?
음,
그 다음에 너무 자신감이 없다라는 거. 그러니까 자기 자신도 못 믿는 것도 있었지만 자신감이 없으신 분이 많아요.
음,
그러면 여러분 자신감을 늘리기 위해서는 공부하시고 실력 올리면 자연스럽게 자신감이 덩달아 상승한 게 될 겁니다.
음,
근데 처음부터 이게 안 늘을 만큼이나 너무 깔려 있는 분들 계시지? 여러분 자신감, you gotta pick up, you gotta boost your confidence level.
음.
오케이. 너무 또 자만하신 분들이 있어. 영어 안 늘어.
<laughs>
그러니까 아니 이게 자기 정말 잘하는 거를 자신감 있는 건 좋은데 overly confident 하니까 제가 이렇게 이렇게 얘기 나누고 하면은 아니야, 좀 더 해야 돼.
음,
부족해. 라고 얘기를 제가 만약에 여러분과 영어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말을 했다 그러면 진짜 좀 늘 공간이 있는 거거든요. There's room for growth. 근데 나는 너무 자만한 나머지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만하니까 안 하는 거예요.
맞아.
네, 그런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올라가는 최상위 레벨이 되기까지는 못 가는 거죠. 적당히 올라가고 그 위는 못 가는 거지. 네.
음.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영어를 좋아하지 않아요. 영어를 좋아하지 않은데 어떻게 영어가 늘겠습니까? 아니, 늘기는 늘겠는데 여러분 수학 좋아하지 않으면 수학 올리기 굉장히 힘들겠지. 저는 수학을 안 좋아했었기 때문에 수학을 올리는 게 너무 힘들었어. 싫었고. 근데 영어를 좋아하지 않으면 영어를 투자도 하고 뭐 시간도 쓰고 하는데도 올리는 것이 영어를 좋아해서 집중적으로 짧게 쓰는 사람보다 영어를 안 좋아하는 사람이 많이 써도 잘 안 올라요. 그러니까 영어를 안 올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영어를 자체를 안 좋아하는 건데 언어 자체를 좋아하고 조금만 난 좋아라는 말을 안 할 테니까 싫어하지는 말고 영어에 대해서 이렇게 좀 의미를 부여하다 보면은 여러분의 영어는 늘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laughs> Thank you.
박수!
아이고, 감사합니다.
좋습니다.